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섬김의 정신을 본받는 성도가 됩시다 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이 두로와 시돈에 이어서 이제 다시 갈릴리 호숫가로 들어가셔서 이제 사역을 하시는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제 갈릴리 호숫가에 있는 어느 높은 언덕에 올라 앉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기적과 그 이사를 직접 경험한 이 무리들은 자신들이 데리고 온 이 많은 사람들을 예수님 앞에 앉히게 됩니다. 그 무리들이 데리고 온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느냐 하면은 삼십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기록하죠. 큰 무리가 다리 저는 사람과 장애인과 맹인과 말 못하는 사람과 기타 여럿을 데리고 왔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몸이 아픈 사람들인 것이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세상의 이 사랑과 또한 관심과 또한 돌봄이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당시 이스라엘 유대 사회에서는 이 몸에 장애를 입고 태어난 사람들이나 또 이제 불의의 사고로 인해서 신체의 어느 한 기관이 불구가 되어버린다고 한다면 이제는 그들은 율법으로 부정한 사람들로 취급을 당하기 때문에 율법에 의한 정죄를 받고 또 그렇게 유대 사회로부터 추방당하게 되고 마치 죄인처럼 이스라엘의 그 어디에도 소속될 수 없는 그야말로 소외된 이방인의 삶을 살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삼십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은 이들은 누구에 의해서 예수님께로 인도함을 받게 되느냐? 바로 큰 무리들, 큰 무리들이 이들을 데리고 예수님께로 인도함을 받게 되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이 큰 무리라는 것은 어떤 구성원들로 이루어져 있느냐 하면은 예수님의 이적과 그 기적을 직접 체험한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어, 질병에 걸린 자가 병고침을 받고 또한 귀신 들린 자가 회복이 되고 믿음이 없던 자들이 믿음을 가지게 되는 그런 놀라운 그런 예수님의 구원의 은혜를 체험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의 이 구원의 은혜를 체험한 한 사람들이 이 또다시 세상에 소외된 이러한 연약한 사람들을 데리고 예수님께로 직접 찾아왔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그들에게 치료자가 되어주시고 또 구원자가 되어주시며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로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고 오늘날처럼 이 당시 전문 병원이 있거나 또 의학기술이 좋은 것도 아니었습니다. 몸에 이러한 장애를 입은 자들을 위해 유대 사회가 돌봄과 그런 관심을 주는 것도 아니었어요.
오히려 이스라엘의 유대 율법은 연약한 이 육신을 가지고 있는 이런 사람들을 정죄하고 또한 부정하게 여기며 또 차별화했지만 예수님은 이런 모두를 불쌍히 여기시고 또한 긍휼히 여기셔서 모두 다 예수의 그 구원의 은혜를 입은 자로서 약한 자들을 예수께로 인도하는 구원의 통로 또는 은혜의 통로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치료자가 되어주시고 또 구원자가 되어주시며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로 임명받아 영생을 누릴 수 있는 그러한 유일한 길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믿고 있다고 한다면 한 가지 잊지 말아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먼저 주님의 입은, 주님의 은혜를 입은 자라고 한다면 아직 믿음이 없고 또 마음이 연약한 사람들을 위해 우리 자신이 구원의 통로가 되어야 하고 은혜를 흘려보내야 하는 그런 통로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통로라는 것은 쉽게 말씀드리면 이쪽과 저쪽을 이어주는 그 길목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제 예를 들면 우리가 집안에서 이제 수돗물을 사용하지 않습니까? 이제 수돗물을 사용하려면은 수도관이 필요합니다. 수도관 없이는 물 공급을 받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이처럼 다른 한쪽에서 또 다른 한쪽으로 이어주려면 이 통로가 필요하듯이 우리 믿음의 성도들도 각자가 이 구원의 통로, 또 은혜의 통로로서 귀한 사용을 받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사는 세상은 어떨까요? 세상의 방식을 한번 생각해 보면 세상은 give and take의 삶의 방식을 고수한다고 합니다. 주고 받는 그런 삶의 방식이라는 거예요. 주는 게 있으면 받는 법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미국의 와튼스쿨에서 이제 심리학 강의를 했던 이 애덤 그랜트라는 교수님이 Give and Take라는 책을 집필하셨는데 그 책에 보면은 이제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미국의 전 지역에 이제 그 천연가스를 공급했던 한 기업가를 얘기합니다. 이제 그 케네스 레이라는 분을 언급을 하셨는데 이 케네스 레이라는 분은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약 십오 년 동안 이제 그런 천연자원 이 가스를 이제 그 회사를 경영하면서 전 세계의 이 사십여 개 국가에서 이만 명 이상의 직원을 둔 엄청난 그런 자본가였다고 합니다. 근데 회사의 가치를 약 천백억 달러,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약 백이십이조입니다. 엄청난 이득을 올린 세상이 말하는 그야말로 성공한 기업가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뉴스 앵커가 이분에게 이제 인터뷰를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예, 성공의 비결이 무엇이냐고. 그렇게 묻자 그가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존경심, 황금률, 그리고 완전한 진실, 진실성이 중요한데 내가 행동거지 하나하나에 엄격한 규범을 세우고 그것을 지키며 살아왔다는 사실을 모르는 사람은 내 주변에 없을 것입니다.
이렇게 당당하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그가 자선재단을 설립해서 사회에 기부도 많이 했는데 그의 기부 활동에 매료된 이 당시 대통령이었죠. 조지 부시 대통령. 그도 그를 평가할 때 그는 좋은 사람이다, 그는 자비로운 사람이다 라고 명칭을 붙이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가 형사사건으로 기소가 되었다는 거예요. 아니, 이 회사에 정말로 이 기업가인 이 좋은 사람이 그렇게 자선사업도 하면서 사회에 유익을 끼쳤던 그가 왜 갑자기 기소를 당했느냐. 이제 그 이유를 보니까 이천이 년에 약 십억억의 달러, 십억 달러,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일조가 넘는 그 부채를 받아 챙긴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나라 외국 정부와 뇌물을 부당 거래하기도 하고 또 천연자원 에너지 시장에서 장부 조작을 했다는 증거로 기소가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소위 엔론 스캔들이라는 것이 터졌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기부천사였던 그가 하루아침에 정체를 숨긴 taker, 즉 사회 환원한 이 기부액을 다시 자기가 받아 챙기는 것으로 둔갑하면서 그 회사가 순식간에 넘어지는 일들이 발생했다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제가 이 이야기를 들려드린 이유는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은 이러한 사고방식을 가지고 세상을 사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다는 거예요. Give and take, 주는 게 있으면은 받는 것도 있다. 이런 법이라고 하면서 세상을 사는 이 삶의 방식을 세상 사람들은 말하는데 우리가 믿는 기독교는 결코 그렇지가 않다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주는 게 있으면 받는 것도 있어야지 하고 우리를 향해 마냥 내가 너희들을 구원했으니, 내가 너희들을 사랑했으니 나에게 좀 그것을 줘봐라, 그 대가를 원해, 원하는 그런 모습으로 예수님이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다고 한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과연 믿을 필요가 있을까? 결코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에 뭐라고 얘기하셨느냐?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으며 많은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자기 목숨을 내주러 왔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럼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삶을 통해서 세상의 어떤 자로 살아가야 할까? 받는 것에만 익숙한 삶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믿는 예수님처럼, 또 오늘 삼십 절에 나오는 이 큰 무리들처럼 구원을 흘려보내는 통로로서, 또 은혜를 흘려보내는 통로가 되는 저와 성도님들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십오 절에서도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는 통로로서, 구원을 흘려보내는 통로, 은혜를 흘려보내는 통로로서 우리가 마땅히 쓰임을 받아야 한다는 것이죠.
또한 오늘 예수님은 무리들과 이 사흘 동안 함께 머무시는 동안 이 무리들이 아무것도 먹지 못한 것을 보시고 혹시 이들이 길을 걸어가다가 가다가 쓰러지면 어떻게 할까라는 그런 염려하는 모습에 그들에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삼십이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삼십이 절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매 먹을 것이 없도다. 길에서 기진할까 하여 굶겨 보내지 못하겠노라. 아멘. 예수님은 지금 이 무리들이 굶주린 모습을 보시고 마음이 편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심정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비록 그들은 예수님과 사흘 동안만 함께 지냈던 자들이었지만 예수님은 매몰차게 그들을 또한 떠나보내지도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들의 필요를 아시고 그들에게 어떻게 해서든지 그 필요를 공급하시려는 그런 예수님의 마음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러나 어 이제 이 어, 무리들을 향해서 제자들의 마음은 예수님의 마음과 똑같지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무리들은 어느 이스라엘 땅에 가서도 환대와 환영을 받지 못할 그런 모습을 갖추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관심과 돌봄이 필요했지만 제자들은 그런 모습으로 바라보질 않았다는 거예요. 자, 삼십삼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은 이 제자들의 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제자들이 무리들을 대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너무나도 비정해요. 따뜻한 마음이 없습니다. 정이 없어요. 사랑이 없습니다. 예수님처럼 그들을 긍휼히 여기려는 그런 마음조차 보이질 않습니다. 자, 삼십삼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얘기하죠. 제자들이 이르되 광야에 있어 우리가 어디서 이런 무리가 배부를 만큼 떡을 얻으리까. 자, 그러면서 예수님을 향해 항의하는 이 제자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제자들이 무리들을 대하는 이 마음가짐을 볼 수가 있는데, 사흘 동안이나 먹지 못하면서 그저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예수님만 바라보겠다고 가버나움 갔다가 또 두로와 시돈만 갔다가 또 갈릴리 호숫가를 가기도 하고, 네, 그렇게까지 끝까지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한 이 무리들을 그들의 마음을 생각하지 못하고 그들의 외적인 모습을 생각하지 못하고 광야에 있는 자신의 처지가 그렇게 비굴하다고 예수님께 항의하고 있었던 그들의 어리석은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런 어리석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삼십사 절입니다. 너희에게 떡이 몇 개가 있느냐? 예수님의 질문에 제자들은 당황했을 것입니다. 그들이 먹을 것을 넣어둔 보자기를 이제 하나하나 풀어보게 되죠. 그러자 떡 일곱 개와 작은 물가, 물고기 두 마리가 전부입니다. 제자들은 속으로 이런 마음이 들었을 거예요. 설마 우리가 먹으려고 쌓아온 이것까지 내놓으라는 것은 아니겠지. 설마 예수님은 그럴 리가 없을 거야.
저 무리들이 뭐라고 우리가 쌓아온 이 작은 먹을거리를 이 사천 명이 넘는 사람들을 어떻게 나눠줄 수 있을까 하며 조바심을 내던 이 어리석은 제자들, 그들을 향해서 예수님은 제자들이 가져온 떡 일곱 개와 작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시고 직접 감사 기도를 하시고, 그것을 예수님의 손으로 나눠주신 것이 아니라 이 어리석은 제자들의 손으로 직접 나눠주시며 그 예수님의 마음을 전하겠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 음식에 다 배불리 먹고도 남은 조각이 바로 일곱 강주리에 차게 거두었다고 삼십칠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 것일까요? 예수님이 이 사천 명이 넘는 사람들을 배불리 먹이시고 또 일곱 강주리가 남았다는 이 기록적인 사건이 저와 성도님들에게 과연 어떤 의미가 있느냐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비정한 태도로 무리들을 바라본 그 제자들을 향해서 다시 한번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 바로 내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김을 주려고, 내가 이 몸까지 내어드려서 단 한 명이라도 더 구원하려는 그러한 예수님의 그 진실된 마음, 그 마음을 이 제자들의 손길을 통해서 전하려 했다라는 것이죠. 너희가 이렇게 살아야 한다. 너희가 이렇게 살아야 한다 라고 예수님은 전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너희가 정말로 예수의 제자라고 한다면 이처럼 내어주며 주며 살아야 한다고 예수님은 진정한 제자의 삶을 보여주셨던 것이죠. 성도 여러분, 비록 우리가 가진 건 없지만 그래도 우리가 예수님의 그 구원의 은혜를 입은 자라고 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섬김을 받기보다 섬김을 주는 삶, 자신의 몸까지 하나님께 대속의 물로 내어드린 이 예수님의 내려놓는 삶이 오늘 우리가 잃어버린 예수의 모습, 또한 예수님의 그 삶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사순절 시, 어, 기간이 시작되는 오늘입니다. 우리가 이 코로나 시대 속에서 맞는 이 사순절 기간 속에서 변함없는 것은 바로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는 것, 또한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의미가 과연 우리에게 어떤 의미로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깊이 묵상하면서 그 예수님의 마음을 헤아리며 우리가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의 목적, 바로 예수님은 섬김을 받으려 오는 것이 아니라 섬김을 주려 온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도 서로를 향해서 또 주고 또 배려하고 또 관심으로 돌볼 수 있는 귀한 예수의 제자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사순절 기간을 보내게 됩니다.
우리가 매년마다 보내는 이러한 거룩한 날이지만 무엇보다 우리에게 더욱더 주님이 말씀하신 그 의미가 무엇인지 다시금 깊이 묵상할 수 있는 귀한 사순절 기간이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섬김을 받으려 온 것이 아니라 섬김을 주려 왔다라고 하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우리도 서로를 섬기며 서로를 사랑하며 서로를 돌볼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을 허락해 주셔서 그 마음을 가지고 더욱더 성도들을 보살피고 헤아릴 수 있는 귀한 예수의 제자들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변에는 믿음이 연약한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육신이 아픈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서로를 돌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을 위해 중보하게 하시며 저들을 위해서 단 말, 사랑에 담긴 그런 말 한마디라도 우리가 서로를 향해서 내어주고 또 물어볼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